마흔팔 세 교사 명재완 고 김하늘 양 살해 계획범행으로 결론. 마흔여덟 살 초등학교 교사 명재완이 고 김하늘 양을 살해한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범죄를 계획적 살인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경찰은 명 씨의 이름과 얼굴을 공개하며 그녀가 우울증 진단을 받았음에도 이번 사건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명 씨는 범행 삼십사 일 전부터 살인 사건을 검색하고 범행 도구를 준비한 사실이 드러났으며 진술과 증거를 근거로 경찰은 계획 범행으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경찰은 명 씨가 가정과 학교 내 불화, 자신에 대한 불만을 원인으로 들며 범행 동기를 설명했습니다. 사이코패스 성향은 없는 것으로 판단되었으며 검찰에 송치된 명 씨는 추가 질문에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적용된 혐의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미성년자 납치 살해로 최고형은 사형 혹은 무기징역입니다. 경찰은 또한 사건 관련 악성 댓글 오 건에 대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게시자 검거를 예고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 조사 과정에서 명재완이 범행 당일 흉기를 구입한 이유에 대해 스스로 목숨을 끊기 위한 것이라고 진술했지만 사전 준비 정황과 검색 이력을 통해 이를 계획적인 살인으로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확보한 증거를 통해 재판에서도 계획된 범행임을 충분히 입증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